어기구 국회의원이 중부지방해양경찰청을 반드시 당진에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중부해경청 유치전에 뛰어든 지역은 충남과 경기를 포함해 모두 아홉 개 시군. 그중에서도 당진은 관할구역의 중앙에 위치한 데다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좋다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.
새로 만들어지는 이런 공공기관들은 우리 당진으로 제가 끌려, 끌, 끌어올려고 지금 백봉으로 노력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케이스가 중부해양경찰청입니다. 지금 인천에 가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우리 당진으로 와야 된다. 이 큰 서해안을 지키는 이 중심에 당진이 있다. 또 당진이 앞으로 이 해양 물류의 중심 도시가 될 텐데 우리 당진에 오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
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을 둘러싼 도계 분쟁에 대해서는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. 법적 분쟁에 대한 판결이 올해 안에 이뤄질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어 의원은 법적 다툼에서 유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당진 신평과 평택 내항을 잇는 연륙교가 건설되면 당진도 지리적 인접성을 근거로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저 땅을 뺏긴 이유는 불식을 시켰습니다. 어, 이제 연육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논리가 깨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재판에 유리할 거라고 보는데 법적 판결이 다가오면서 오고 있는데 일단 저도 제가 할 수 있는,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최대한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올 연말 분양률 오십 퍼센트 돌파를 앞두고 있는 석문 국가산업단지를 활용해 당진 지역경제를 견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수도권 인접지역으로 분류되던 석문산단이 지원 우대 지역으로 변경된 데 이어 석문산단 인입철도로 철도 물류망이 구축되면 기업 유치가 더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
어, 앞으로 십 년 내에 제가 석문산단을 좋은 기업으로 꽉 채우고 철도라든지 이런 그 인프라를 연결시키면 어, 삼 년, 삼, 십 년 내에 우리 당진이 정말 자족도시, 어, 정말 멋진 서해안의 중심도시, 삼십만 도시로 갈 수 있겠다. 또 그런 의지를 가지고 제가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이 밖에 당진 지역 환경 문제와 관련해선 노후화된 석탄 화력발전소를 조기 폐쇄할 수 있도록 힘을 싣겠다고 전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.